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생공TV 김세창입니다. 2022년 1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주식, 과거의 흐름과 달라진 한 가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역사는 반복되고 과거를 답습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달라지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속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빨라진 속도만큼 주가의 상승과 하락의 크기는 커지고 있고요. 그리고 상승의 기간이 짧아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됐습니다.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기준금리와 코스피 지수 관계 차트입니다. 1997년 IMF 이후 금리 인상의 정점, 2000년 그 IT 버블까지 4년에 걸쳐서 금리 인상을 하였는데, 지금 보시면은 IT 버블 이후에 금리 인상하는 기간이 2년 10개월에서, 그리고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이후 1년 11개월, 그리고 지금 현재는 1년 안에 정점을 찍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IT 버블 이후에는 금리 인상 속도가 1년씩 빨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지난해 8월 기준금리 0.5%에서 0.75%로 인상한 이후에 현재 지금 연준의 그 금리 인상 스탠스, 그리고 양적 긴축 이야기가 지금 나오면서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도 인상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이야기는 국내 지수의 상승 기간이 짧아진다라고 이해가 되거든요. 금리 인상하고 난 다음에 주가는 올랐습니다. 주가는 올랐어요. 주가는 올랐지만은 금리 인상의 정점이 다가올수록 그때부터 이제 하락이 나왔죠. 그렇다는 얘기는 올해가 우리나라 그 국내 지수의 그 정점을 찍고 하락하는 시기가 나올 것으로도 예상이 되는 바입니다. 그리고 현재 풀려있는 유동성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의 크기는 극대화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주식 명언에도 있죠. 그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 그리고 짧은 기간 동안 크게 상승을 한 다음에 상승의 정점을 찍고 난 다음에는 하락의 고리, 하락의 속도도 그렇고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원달러 환율에서도 그 징후가 지금 좀 보이고 있는데요. 원달러 환율 차트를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원달러 환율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1997년 IMF 때 고점을 한번 굉장히 크게 이제 상승을 했죠. 거의 2,000원까지 가는 고점을 한번 찍고 쭉 내려오다가 IT 버블 때도 지금 상승을 잠깐 했었고요. 그리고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또 이제 큰 상승이 한번 나옵니다. 1,600원 정도까지 올라가는 그런 큰 상승이 한번 나오고, 지금은 횡보하는 박스장인데 추세선을 한번 그려보면 이게 삼각 뭐 트라이앵글, 삼각수렴 자리죠. 삼각수렴 자리인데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하방이든 상방이든 한번 이제 변동성을 주는 그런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기술적 분석으로는 그래요. 이게 월차트이기 때문에 2023년이나 2024년 정도에 경제 위기가 한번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지금 그 코로나 때문에 양적 완화, 그 돈을 푼 게 엄청나게 크죠. 돈을 푼 것도 엄청나게 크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가계부채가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근데 이건 우리나라 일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그 세계 경제에 가장 중요한 중국도 지금 부동산 버블이 엄청나죠. 헝다 사태가 어떻게 보면은 불씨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거는 뭐 저희 뇌피셜이기 때문에, 예, 또 확정적이게 어떤 기사가라든지 아니면 정보가 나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장담은 못하겠지만 2023년이나 2024년 그 사이에 한번 큰 경제 위기가 한번 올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경제 위기가 왔을 때 우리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경제 위기가 안 왔으면 좋겠죠. 경제 위기가 안 왔으면 좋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론 지금 이렇게 공부를 함으로써 한 사람에게는 불행이겠지만 공부가 돼 있고 그리고 준비한 자들은 그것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저와 같이 공부를 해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아직 부족합니다. 계속 공부를 하면서 저도 대응을 하려고 공부를 하는 거니까요. 같이 좀 공부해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